하, 자, 동굴 들어왔는데 이 뭐 내부가 이렇습니다. 예. 안에 들어왔는데 뭐 별로 안 시원하네 여기. 아, 뭐 안에는 삐까번쩍하네 여기. 여기가 삼, 사십 분 코스라 하는데 그냥 뭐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들어오니까 그냥 안에. 하, 사람이 많네요. 예, 까부는 거 안 보세요. 까부는 거 씨발 새끼. 아이고, <laughs> 진짜 이 새끼가 현지인하고 대화, 대화를 다른 말이도 못합니다, 이 새끼가. 와, 정말 대단한 새끼입니다, 진짜. 하우, 좋단다, 이 새끼. 에휴, 씨. 아, 안에는 뭐, 뭐, 구경을 할 만합니다, 이게. 삐까번쩍하고, 뭐, 좋습니다. 하, 저 새끼 저거는 형이 가는데도 잘 따로 확인도 안 하고 저 새끼 저, 저 인간 안 됩니다, 저거.
두 번째, 두 번째, second, second, second.
할 줄 아는 영어라고는 저런 것밖에 없어, 저런 것밖에 없어. <laughs> 존나 수준 나는 새끼.